안녕하세요. 굿라이팅입니다. 자, 오늘 첫 첨삭 처음 시간이에요. 근데 이제 일단 좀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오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어법이 굉장히 많고 이런 식으로 이제 뭐 studying이라든가 going to school이라든가 이렇게 어법 오류가 굉장히 많고 어휘는 사실 그렇게 막 나쁘진 않아요. 어휘는 나쁘지 않은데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거는 논리 부분이라든가 어법하고 논리 부분이 조금 많이 미약합니다. 좀 부족해요. 그래서 요거를 위주로 제가 좀 트레이닝을 그 동영상 강의를 좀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에세이를 제출을 하실 때 어법은 계속 이제 우리 학생분이 혼자서 어법 공부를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코멘트를 달아드릴 때 이런 거, 아, 저번에는 요거를 지적을 받았었지, 아, 이번에는 요거를 실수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이제 의식적으로 고치시면 되는데 논리 같은 경우는 책을 조금 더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에세이라든가 책이라든가 이런 거 있죠. 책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영문으로 된 뭐 그 뉴스라든가 이런 것도 사실 상관없거든요. 뉴스 기사라든가 이런 것도 사실 상관이 없는데 뭐 저널이라든가 이런 걸 읽어도 돼요. 음, 저널을 저는 솔직히 추천을 합니다만 만약에 이제 좀 괜찮은 뭐 격식, 그 비격식하고 격식 용어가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격식적인 용어를 좀 배우고 싶다면 newspaper, 그죠? 신문을 추천을 하고 좀 비격식적이더라도 아, 나는 이제 글의 전개라든가 논리라든가 이런 걸 좀 배워보고 싶다, 좀 익숙해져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생각을 하시면 저널을 보시는 걸 추천을 해요. 자, 요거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논리가 좀 많이 부족하거든요. 자, 첫 번째 시험, 첫, 첫 번째 첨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nowadays, 자, some parents think that homeschooling, 자, homeschooling 여기 해놓고 이제 쉼표 해놓으셨죠. 자, 홈스쿨링 해놓고 쉼표 해놓고 요 뒤에가 이제 홈스쿨링에 대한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쵸? 동일한 대상이란 말이야. 여기랑 여기랑. 그죠? 그렇게 되면 홈스쿨링 명사 형태로 하셨으면 여기도 명사 형태로 하셔야죠. 그쵸? 자, 여기다가 동사를 넣어버리면 동격이라는 게 성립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가시죠? 그래서 teaching themselves가 아니고 혼자서 스스로 가르치는 게 아니고 스스로 공부를 하는 거겠죠. 어휘 선택 요거 잘못하셨습니다. teaching이 아니고 studying이에요. Studying themselves. 자, 어쨌든 홈스쿨링이 is better than going to school. 자, going to school, 학교를 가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을 한다. 자, better than. 자, A는 더 나아. 그쵸? Better than B. A가 B보다 나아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A랑 B랑 형태가 동격이어야 돼, 동격이어야 돼요. 이 말인즉슨 얘가 ing 형태로 됐다면 얘도 ing 형태로 되고 얘가 시제가 현재면 얘도 시제가 현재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 갑니까? 오케이? 얘가 주어 동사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 얘도 주어 동사 형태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요 B도. 이해 가시죠? 근데 지금 보면 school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홈스쿨링이 더 좋아. 얘는 동명사 형태인데 얘는 얘는 뭐예요? Than B죠. 얘가 B에 지금 속하잖아요. 그쵸? 얘는 그냥 명사 형태죠. 그죠? 자, 그냥 요것도 얘가 만약에 동명, 동명사로 시작이 됐으면, 여기 홈스쿨링, 여기 동명사로 시작이 됐으면, 요 than 다음에 나오는 요 be도 동명사 형태로 가시는 게 낫습니다. Going to school. 자, 그래서 자, 여기 뒤에 when kids are studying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필요 없는 부분이라 제가 삭제를 했어요. 어쨌든 going to school, school에 가서 공부를 하는 건 맞잖아. 요 개념이 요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삭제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 teacher is someone who gets a lot of knowledge and takes the education license. Education license를 딴다는 뜻으로 하셨는데, 자, education license를 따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표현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have a proper license, 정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다. In teaching, 가르치는 것에 있어서, 교습에 있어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teachers are, 자, 선생님들은요, are required, 요구된다, 뭐 하는 게, the neutral attitude. 자, 사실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러한 태도를 갖추는 걸 요구를 받는다. 그러니까 태도를 갖춰야만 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뒤에 to have가 무조건 들어가줘야 돼요. 이해 갑니까? 자, A는요, 주어는요, are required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는 걸 하는 게 필수야 라고 얘기할 때 be required, 자, be required to 동사 원형이라는 거 요거 형태 기억하시고요. 자, the, the neutral attitude and, 자, and죠. 그치? 자, N, A and B는요, 병렬 구조로 가랍니다. 병렬 구조. 병렬 구조는요, A와 B의 형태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 설명했듯이 얘가 ing면 얘도 ing, 얘가 시제가 현재면 얘도 현재. 이해갑니까? 약간 요 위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주어가 다 동일하게 teacher이잖아요. 그쵸? 주어가 다 동일하게 teacher입니다. 그리고 teacher는요, are required to have, 가지는 게 요구가 되고, 그리고 뭐 하는 게 요구가 돼요? 아이들을 돌보는 게 요구가 된다는 거야. 그쵸? Required to have, required to watch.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자, 그래서 똑같이 동사 원형 형태. 여기다가, 여기다도 동사 원형 들어갔잖아요. 자, 앞에 to가 있는데, 앞에는 여기가 A 자리예요. 이렇게. 자, 여기가 B 자리입니다. A and B죠. 자, 제가 색깔을 좀 다르게 할게요. 음, 자, 여기가 A 자리고요. 여기가 B 자리예요. 이해가시죠? and를 기준으로 해서 병렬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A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가는데 어, 선생님 왜 B 자리에는 to 부정, to가 왜 안 들어가죠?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원래 to는 삭제하는 게 맞습니다. 뒤에는 B 자리에는 to가 안 들어가도 돼요.
자, 그 다음에 to watch their students' achievements. 자, 학생들의 뭡니까? 성과를, 그죠? 학생들이 하는 학업을 잘 지켜보는 게 그들의 임무이다. 자, in these cases, parents are not able to be, able to 동사 원형인데 여기 be를 까먹으셨죠? 자, 이러한 경우에 선생님들은, 선, 아, 부모들은 좋은 스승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일단 학생들이, 부모가, 부모가 teachers라는 역할을 하기 때, 할 때는, 어, 두 가지 방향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뭔가 지식이라든가 뭐 인생에 대한 상식이라든가 요런 걸 코치를 할 것이냐, 코치 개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teacher 개념으로 갈 것이냐. 그렇죠? 두 가지 형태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본인은 지금 회원님은 요 형태로 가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요걸로 제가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자, 자, first of all, 자, 첫 번째로, 자, parents don't have enough time. 자, 봅시다. have no time. 자, no time이라고 얘기를 하면요. 부모들은, 이건 흑백 논리야. 흑백 논리가 돼요. 왜냐? 왜냐? 학생, 부모들이, 모든 부모들이 시간이 없는 건 아니야. 그죠? 아이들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모든 부모가 그러지, 그러지는 않아요. 그쵸? 근데 여기다가 no time이라고 얘기를 하면 흑백 논리가 돼버려요. 모든 부모들은 시간이 없다. 아이들과 같이 할 시간이 없다. 이게 흑백 논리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요렇게 흑백 논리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Don't hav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해 갑니까? 자, no라는, no라는 단어랑 don't have 이런 거 있죠. don't have. don't have는 잘못 쓰이면 흑백 논리가 돼버리니까 요거 위주로, 요거 주의해서 생각하세요. 자, don't hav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쉼표, 아, 마침표죠. 마침표 다음에 대문자로 because 쓰셨는데 요거 절대로 안 됩니다. 원래 because 쓸 때는 마침표 없고요. 그냥 그대로 이어서 쓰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almost 여기다 쓰셨는데 almost는 동사에만 붙습니다. 동사. 근데 얘가 지금 parents, 얘가 지금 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치? 대부분의 부모들 이렇게 되잖아요. 명사를 꾸미는 건 most밖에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have a job and work until it's late. work late보다는 언제까지 일한다? 일한다? 언제까지? 늦을 때까지. 이렇게 until 해놓고 시제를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come back home. 자, 위에다가 late이라는 단어를 가정을 해놨기 때문에 뒤에 come back home late이라는 형태는 필요가 없어요. come back home late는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똑같은 거야. 자, 자, but when parents come back home, the amount of time, 여기에서 이제 time만 그대로 쓰셨을 거예요. 근데 time이, time을 그대로 쓰셔도 상관없지만, 없지만 앞에 정관사 the가 없었고요. 시간의 양이 감소한다라고 얘기를 하려면 the amount of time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오케이? The amount of time. 근데 사실 time만 써도 이게 그 시간의 양인지 뭐 뭔가를 할 때라는 건지 아니면 그 순간이라는 건지 독자들은 읽는 사람으로서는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시간의 양이, 시간이 부족하다, 시간의 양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the amount of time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요. 자, 쉼표 있죠? 자, 얘랑 얘랑 지금 동격이에요. 그죠? 똑같은 형태예요. 그죠? 그런데, 그런데, time 해놓고 spent about their kids study. 자, 요렇게만 쓰셨어요. spent about their kids study. 얘랑, 얘랑, 어, 얘랑, 얘랑 동격으로 만들 거면요. 지금 얘가 지금 무슨 명, 무슨 형태예요? 명사 형태죠. 그럼 얘도 명사 형태 만들어줘야지. 그쵸? 명사 형태로 똑같이 만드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앞에 관계대명사 쓰는 거. 오케이? 자, which should be spent. 자, 사용되어져야 할 겁니다. For their kids studying. 아이들이 뭐하는, 공부하는데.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어쨌든, 어쨌든, 여기에서 the amount of time이, the amount of time이 뭐 합니까? reduces. 자, 봅시다. 여기에 보시면, 뭐 할 때라는, 뭐뭐 할 때라는 본인의 지금 시간에 대한 가정을 하셨어요. 그쵸? 가정을 하셨을 때는 시제가 항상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면 이 가정의 문장을 나타, 가정을 나타내고, 나타내고 있는 문장이 현재 시제야. 그러면 그에 대한 결과 역시 시제가 현재여야겠죠. reduced가 아니고 reduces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요것도 똑같아. For example, when kids, 요것도 가정의 문장이죠. 시간을 지금 분명 본인이 가정을 했단 말이야. 가정을 할 때는 항상 시제가 뭐라고요? 현재 시제예요. Have a question about their assignments, they can. 요것도 역시나 could가 아니고 they can, cannot resolve that. 그 문제를 풀 수가 없다는 거지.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지. If their parents are. 요것도 시제를 지금 과거로 쓰셨어요. 그쵸? 근데 요것도 가정에 대한 결과기 때문에 뭐예요? 시제가 현재 시제 들어, 시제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논리 조금 봐드릴게요. 부모가 집게, 집에 늦게 돌아오면 아이들을 가르칠 시간도 부족해질 뿐더러 이것은 부정적인 영향도 미친다. 이거 본인이 쓰신 거예요. 오케이? 자, 지금 본인이 이렇게 가정을, 전제를 했어요. 자, 전제를 했으면, 자, 요거에 대한 설명이 밑에 충분히 들어가야 되겠지. 자, 근데 이제 본인이 설명을 나름대로 하긴 했어요. 어떻게? 예를 들어, 아이들이 숙제에 대한 질문이 있을 때 부모가 집에 있지 않다면 아이들은 숙제에 대한 의문을 해결하지 못할 것이다. 자, 볼게요. 본인은요, 아이들을 가르칠 시간도 부족해질 뿐더러, 요게 부정적인 면 첫 번째야.
또한 더 나쁜 영향도 미친다. 부재, 시간도 부족하고 나쁜 영향도 미친, 미친다. 이렇게 두 가지를 제시를 하셨거든요. 근데 본인이 지금 쓴 거는 뭐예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해가죠? 시간도 부족해질 뿐더러 부정적인 영향도 미친다. 본인이 이제 생각을 한 부정적인 영향이 애들이 숙제에 대한 의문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시간이 부족해질 뿐더러 요대, 요거의 내용은 여기에 언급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이해 갑니까? 자, 요거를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아이들은 부모의 도움이 필요한 숙제를 해결할 하지도, 하지도 못할 뿐더러 이것은 충분한 학습의 부재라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필요한 숙제를 해결하지 못할 뿐더러, 자, 여기에서 가르칠 시간이 부족하니까 숙제도 해결을 충분히 못할 수도 있겠지. 이렇게 논리가 되는 거예요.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거보다 더 부정적인 결과, 부정적인 영향을 여기다 제가 써놨죠. 충분한 학습의 부재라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본인이 이렇게 두 가지를 제시를 했으면 여기에도 두 가지를, 이 결과에도 두 가지를 제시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 갑니까? 자, 요 부분은요, 제가 따로 문장은 안 써드렸어요. 영어 문장은 안 써드렸고요. 요거는 본인이 직접 연습하셔야 됩니다. 논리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요걸 잡아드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어법 오류가 많아요. 자, 어법 오류가 많은데, 자, license for teaching이에요. 요거 외우세요. 자, license for teaching, 뭐 하는 것에 있어서, 뭐 하는 것에 대한 자격증, 가르치는 것에 대한 자격증. 자, 선생님들은요, are trained to, were educated, 교육을 받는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교육을 받는다라는 그 educated라는 단어는 조금 여기서 부적합해요. 왜냐면 훈련을 받는다. 왜냐면 뒤에 이제 애들한테 바, 특정한 방법을 가르쳐 주잖아. 애들한테 뭐, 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어, 가장 좋은 방법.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공부를 할 수 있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좋은 사람이 되는 가장 좋은 방법, 이런 스킬들을 가르쳐 준다고 얘기를, 스킬을 가르쳐 주기 위한 훈련을 받았다, 교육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train을 씁니다. train. 이해 갑니까? 근데 고등교육이나 뭐 초등교육이나 중등교육을 받았다, 뭐 고등과정 교육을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다라고 할 때는 educated를 educated를 써요. 그러니까 한마, 한마디로 한국말로는 둘 다 교육받았다, 교육받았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둘 다. 근데 요게 직접적으로 스킬을 익힌 건지 아니면 그 교육 과정 자체를 밟은 건지 요걸 잘 구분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교육 자, 과정 자체를 밟았으면 educated를 쓰시면 되고 train은 훈련을 받았다. 뭔가 스킬을 배우기 위해 훈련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y're educa- they are educated를 they are trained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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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each children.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훈련을 받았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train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훈련을 받았는데 뭘 가르치기 위해 훈련을 받았을까? To achieve their goals. 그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거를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위해 trained, 트레이닝 받았다. 그리고 자, 봅시다. 지금 총 세 가지가 나왔거든요. A, B, C를 얘기를 할 때는 똑같은 거 이제 세 개가 있어. 본인이 얘기하고 싶은 게 지금 세 개야. 그죠? 그럼 A와 B에는 무조건 쉼표 쉼표 하시고요. 요 사이에 and를 넣습니다. 이해 갑니까? A, B 그리고 C 요렇게 나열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and to have the neutral way, 요것도 똑같아. 요거는 이제 and를 제가 지금 삭제를 했죠. 똑같은 거야. 병렬 구조예요. 자, 조금 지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rained to teach 얘가 A고요. To have 얘가 B고요. 그리고 세 번째 and to care 이렇게 얘가 C예요. 이해 갑니까? A 쉼표 B 쉼표 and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병렬 구조는. Alright? 자, 그렇게 되면 자, 봅시다. 어쨌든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는 거 방법을 배우 방법을 가르치 그 방법을 가르치고 to have the neutral way of attitude, 중립적인 자세를 갖추는 걸 배우고, 그치, 갖추기 위해 트레이닝을 받, 트레이닝을 받고 학생들을 돌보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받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how they cared from neutral and neutral and consistently. 자, 요것도 똑같은 거야. 여기 and인데 병렬 구조인데 neutral은 형용사고 consistently는 부사죠. 얘는 A, A와 B 병렬 구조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이대로 넘 하고 넘어갈게요. 자, on the other hand, parents are not the experts. 자, 학생, 부모들은요, 전문가들이 아니야. S 빼먹, 빼먹으셨죠? 그리고 정관사 the 빼먹으셨습니다. So when parents, 자, 여기에 they가 지금 한번 나오고, they도 또 나왔고, 여기 they가 또 나왔어요. they, they, they 이렇게 돼버리면 굉장히 문장이 헷갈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parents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차피 요 they랑 요 they도 똑같은 parents니까. 자, when parents face, 자, 요것도 시간이나 시간이나 그쵸? 시간의 조건을 지금 달았죠. 그쵸? 위에, 위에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시제가 뭐예요? 시제가 지금 현재가 돼야 됩니다. 요거 굉장히 오류 많아요. 요거 고치세요. 자, when parents face a lot of troubles 해놓고 여기에서 이제 이 what을 잠깐 잘못 쓰셨는데 they could not expect, 그들이 예상할 수 없었던 trouble이잖아. 그쵸? 그럼 여기다 that을 써주셔야 됩니다. 이거에 대한 볼게요. 이 단어가, 아, 요, 요 문장이, 요 문장이, 요 문장이 얘에 대한 설명이라면 여기에서는 항상 뭘 써야 돼? that을 써야 돼요. 이해갑니까? 자, 그들은 많은, 어, 많은 문제를, 많은 문제에 직면할 수 있고, they can feel, 그들은 느낄 수 있다. 어떠한 상태를, 굉장히 힘든 상태, 짜증나는 상태. 그죠? 이것 때문에 with it, with it이라는 형태 이거 빼먹으셨고요. And suffered hard and hard to instantly action. 자, 여기는 잠깐 보류해놓고, 자, 어려울 거라는, 굉장히 힘들 거라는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죠? 힘들 거라는 표현을 할 때는요. 자, 고통을 받, 받는다라는 표정, 표현을 할 때는 suffered so much from it. 오케이? 자, 여기에는 이제 하나가 빼먹었는데 이제 are 이렇게 are suffered so much from it. 이것 때문에 너무 많이 고통을 받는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nstantly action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해석을 하다가 도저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여기다가 제가 써놨어요. 이게 예상치 못한 상황이라는 뜻인가요? 혹시 아니면 어쩔 수 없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요거는 unexpected situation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Alright? 자, 또한 여기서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라기보다는 또한 요거에 대, 이 내용에 대해서 하나 더 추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럴 때는 또한 children will have a hard time, 굉장히 어려울 것이고 hard time이 앞에 나왔잖아요. 그쵸? 근데 spend much time이 나, 또 나올 필요는 없지. 그쵸? hard time, 어려운 시간을 갖게 될 건데 뭐 때문에? They're learning, 그들이 뭐 하는 데 있어서, 공부를 배우는 데 있어서. If their parents teach them, 만약에 그 봅시다. 봅시다. 여기에서 전제를 깔아놨어요, 본인이. 애들은요, 애들은요, 항상 힘들게 될 거야. 왜냐하면, 뭐, 왜냐하면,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전제를 깔아놓잖아요. 부모가 그들을 가르친다면 애들은 힘들어질 거야 라고 할 때. 자, 봅시다. 원래는 이 문장이 없었어요. 제가 지금 쓴 문장이 없었죠. 그죠? 근데 이렇게만 딱 하면 애들은, 애들은, 어, 원래는 이제 for this reason, 이래서 애들이 점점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공부를 하는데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요 뒤에 내용을 보면, 뒤에 내용을 보면 그닥 그렇게 필요가 없는 형태거든요. 요 for this reason이. 왜냐면 이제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음 무슨 내용이었지? 어쨌든 요 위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은 이제 well, 어, license for teaching, 전문가를 그 전문가라는 거를 이제 애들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다는 이런 표현을 이제 위에다 쓰셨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부모가 공부를 부모에게서 배우게 된다면 아이들은 힘든 시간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그 이게 이게 원인이고 원인이 되고 아니면 상황을 가정하게 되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는 이제 본인이 주장하는 의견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for this reason보다는 also 이렇게 이거를 통해서 이런 의견을 제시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 볼게요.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 이렇게 전제를 깔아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아이들이, 만약에 부모들이 그들의 아이들이 직접 가르친다면, 자, if this situation continues, 자, 요것도 똑같아요. 요것도 뭐예요? 전제를 깔아놓은 거잖아. 그쵸? 만약이라는 사실을, 만약이라는 뜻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만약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계속된다면 어떻게 된다?
뒤에 내용이 their kids would be late compared with their friends 요렇게 써 있는데 이게 아이들은 친구들과 비교받게 되고 성장이 늦을 것이다 요런 표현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문장이에요. 무엇을 말하는지 모르겠는 문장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러한 느낌으로 쓰신 거라면 자, 이렇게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된다면 아이들의 발달은 또래에 비해 늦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더 나아가 친구들과 비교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을 야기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황을 가정을 했으니까 그죠? 요거에 대한 결과를 예상 결과를 얘기를 해줘야겠죠. 이해갑니까? 자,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to conclude because of these reasons. 여기 위에다가 이러한 reason을 써놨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요걸 지웠어요. 마지막 부분 결론 부분입니다. 자, to conclude 사실 요거를 추천하진 않아요. 근데 쓰기 어렵다면 요걸 해도 상관없어요. 자, to conclude, 자, if kids are trained, 자, study with a professional educator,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사람이랑 같이 뭐 한다면, 공부를 한다면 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스킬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쵸? Are trained with a professional educator 이렇게 쓰시는 게 좋고 they cannot get, they can get the right education. 자, can get이나 뭐 can have, 그쵸? Can have right education, 정확한 교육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And 그리고 뭐 할 수도 있어? Upgrade their intelligent가 아니고요. intelligent는 형용사 형태입니다. 이렇게? Their 다음, their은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다음에는 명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형용사가 나올 수는 있지만 어쨌든 명사가 들어가줘야 돼요. 그러면 intelligent가 아니고 intelligence가 돼야 되겠죠. 명사 형태. 그 다음에 이 마지막 부분. Plus kids have lots of time with various teachers in school or academy. 자, 여기에서 their 요거 빼먹, 요거는 빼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전혀 필요가 없는 거를 넣으셨어요. 필요가 없어요. 자, and they can solve the problem instantly about their homework. 자, 요거 문장을 제가 이해가 안 가서 문제를 바로 풀어볼 수 있다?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다? 문제를 그 자리에서 풀 수 있다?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풀 수 있다? 풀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가정을 해놨거든, 써놨거든요. 이게 이 마지막 문장이 이해가 잘 안 가요. 음, 의도를 알 수 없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어, 학교에서 선생님이 선생님들이랑 같은 많이 시, 많은 시간을 보내, 보내게 되면 문제를 바로 풀어볼 수 있다. 선생님한테 문제를 받아서 바로 풀어볼 수 있다. 문제를 바로 그 자리에서 모르는 문제를 바로 풀어볼 수 있다. 혹은 숙제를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어떤 건지 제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요거는 좀 더 정확하게 의견을 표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due to the opinions, I think the teachers are better than teacher, uh, than parents in education field. Education은 education 자체에서 요 분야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field를 굳이 필요가 쓰실 필요가 없어요.
이해갑니까? 자, 오늘 조금 영상이 좀 길었습니다. 원래는 이십 분 내외로 작성을 하는데 첫 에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좀, 어, 교정을 좀 해드려야 할 부분이 많아서 제가 첫 번째는 요렇게 쓰, 요렇게 좀 길게 해드렸어요. 다음부터는 이십 분 내외로 작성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항상, 항상 어법. 그죠? 특히 시제 부분 조심하시고요. 두 번째, 동격 있죠? 동격. 동격, 쉼표, 쉼표 형태로 나오는 거. 그죠? 동격 조심하시고. 이해 갑니까? 자, 논리 부분 조금 더 보강을 하세요. 책 많이 읽으세요. 책. 이렇게 책이나 신문 혹은 저널을 읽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해 갑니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어쨌든 첫 번째 에세이 제출, 제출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